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제주반도체 들고 왔고요. 자, 금요일날 우리나라 시장 양대 지수가 크게 밀리면서 제주반도체도 육 퍼센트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히려 제주반도체는 어, 생각보다 흐름이 나쁘지 않았다라고 봐요. 육 퍼센트가 빠지긴 했지만 어, 매도 거래량 많이 안 터졌고요. 거기다가 쌍바닥 잡아주면서 지지받을 때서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시장 하락 때 이 정도면은 어, 선방했다. 그리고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차트를 만들었다라고 봅니다. 자, 자세한 얘기 해드릴 테니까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우리 삼월달도 디에스와 함께 주식시장 걱정 없이 어, 시작해볼 테니까 두야호 외치게 우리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면 일단 이 제주반도체, 저는 이 종목을 굉장히 크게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왜냐면 일단 차트적인 부분이 있어요. 쌍바닥 잡고 한 번 더 거의 삼중바닥을 잡고 여기서 거래량이 터졌죠. 이게 사실 매집봉입니다. 근데 이 거래량이 너무 크게 터지면서 상한가가 나왔어요. 사실 이날 끝난 겁니다. 이 상한가 나온 날 이 종목은 진짜 여기서 몇 배는 가야 되는 그런 수급이 들어왔던 거예요. 근데 그런 수급 또 들어왔죠. 여기 이 차적으로 또 들어왔어요. 이거는 세력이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 주가 올라가다가 신용잔고 쌓이니까 지금 주, 조정을 주는데, 자, 또 자, 자리를 어디서 잡았습니까? 여기서 잡았어요. 이 가격대 만 오천오백 원 선 부근에서 지금 자리를 잡았습니다. 여기는 어디냐? 자, 여기 두 번째 들어온 세력 있죠? 이 세력이 지금 여기서는 안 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자기가 들어온 가격에서 여기서 더 빼버리면은 이 사람들은 손해예요. 여기서 들어온 세력은 지금 주가가 더 빠지면 손해이기 때문에 절대 이 가격에서는 안 뺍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쌍바닥을 잡아줬죠. 쌍바닥 잡고 여기서 이렇게 반등 나와 버리면은 이거 다시 한번 지지받고 올라가는 그 자리입니다. 물론 지금 신용잔고가 떨어지질 않아요. 신용잔고가 떨어지질 않기 때문에 리스크는 있습니다. 리스크는 있지만 신용잔고 있다고 못 올라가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저는 이 종목을 이때부터 확신했습니다. 엔비디아가 제이의 에이치비엠 on-device 에이아이 전용 반도체를 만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소캠이라고 하죠. 소캠이라는 on-device 에이아이 전용 반도체를 만든대요. 거기다가 앞으로 에이아이 on-device뿐만 아니라 아이오티 같은 사물 인터넷이나 또는 edge device, edge device라고 또 새로운 에이아이 device가 올라오거든요. 그런 것들 만들려면 다 이 제주 반도체의 저전력 반도체 이런 게 필요합니다.
이 제주반도체는 팹리스 기업이에요. 반도체 설계 기업이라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이 메모리 반도체를 설계하는 메모리 fabless는 거의 제주반도체가 유일합니다. 상장돼 있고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메모리, 메모리 fabless, 메모리 설계 쪽에서는 이 제주반도체가 유일해요. 그래서 중국 스마트폰에도 들어가는 게 바로 이 제주반도체입니다. 왜? 거의 이런 메모리 fabless, 메모리 설계 쪽은 기업들이 많이 없어요. 그만큼 희귀한 종목에서 정말 잘하고 있는 기업이 이 제주반도체입니다. 그런데 본인이 아무리 잘해도 이 시장의 흐름이 따라가지 못하면 못 올라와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내가 진짜 잘하는 게 수영이에요. 근데 사방이 다 사막이면은 수영 실력 필요 없잖아요. 근데 지금 얘는 다르단 얘기예요. 얘는 수영을 잘해요. 메모리 설계를 잘하는데 지금 사방이 바다예요. 사방에서 지금 이 메모리 반도체를 못 만들어서 안달이 난 상황이랍니다. 왜? 에이아이 때문에. 이 에이아이 때문에 얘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포지션을 잡고 있다는 거예요. 무려 엔비디아가 이 on-device 에이아이를 만듭니다. 삼성이 갤럭시 에스 이십오에 on-device 에이아이를 만들어요. 앞으로 우리 가전제품에 다 들어갈 겁니다. 에이아이. 벌써 세탁기나 청소기 이런 데 에이아이 들어가고 있죠. 거기에 들어가는 저전력 메모리, 메모리 이 반도체 다 제주 반도체 거예요. 중국 스마트폰 다 메모리 반도체 들어가는데 거기에 다 이 제주 반도체의 저전력 반도체 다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에서 이런 수급이 들어오는 겁니다. 자, 이 제주 반도체 길게 한번 보세요. 정말 고점에서, 정말 고점에서 많이 빠졌어요. 반에 반에 반토막이 난 종목입니다. 제가 이런 종목들의 무서운 점이 뭐라 그랬습니까? 이미 지하실까지 다 내려갔기 때문에 여기서 수급 들어오면 못 막는다고 그랬어요. 지금 이런 종목이 하나 있죠. 뭐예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이거 보세요. 얘도 지금 보시면 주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으로 보면은 얘도 정말 많이 털렸어요. 한 번 털리고 두 번 털리고 세 번 털렸습니다. 바닥 밑에 지하실 갔다가 지하실 밑에 지하 이 층까지 갔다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수급 들어오니까 여기서 수급 들어오고 있죠. 이런 종목들 못 막습니다. 제주반도체가 이렇게 갈 거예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올라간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제주반도체 어 지금 이 하루하루 주가를 보면은 지지부진하고 하락 나올 것 같고 어 신용잔고 많고 걱정이 많이 되시겠지만 큰 그림을 봤을 때는 정말 진짜 이제 바닥에서 조금 올라온 종목이에요. 근데 수급은 어때요? 수급은 지금 어마어마하게 들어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걱정되시는 분들은 항상 우리 정보방 꼭 들어와 계세요.
제가 항상 타점 나오면 잡아드립니다. 제주반도체도 이월 사일에 미리 잡아놨으면은 우리 이런 조정 나와도 걱정 없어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수스페셜티 케미칼 이런 것도 놓치지 않죠. 사만 삼천 원을 잡았는데 지금 육만 사천 원까지 가지 않았습니까? 왜? 이런 바닥 수급 들어오는 차트들 지금 다 보고 있어요. 한국 항공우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차트 한번 보세요. 바닥에서 수급 들어왔을 때 잡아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말 못하, 못하는 이런 타점 같은 거 우리 정보방에서는 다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꼭 들어오셔야 되고, 지금 벌써 만 사천오백 명이나 들어와서 정보 받아가고 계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타점 같은 거 또는 시장의 흐름 이런 거 받아보고 싶다, 투자하면서 도움이 필요하다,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우리 정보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면 오른쪽에 번호 적어놨습니다. 오른쪽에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팔, 문자 메시지에 숫자 팔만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문자 하나 보내고 들어오시면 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하지 않습니다. 괜히 이런 데다가 문자 보내면은 자꾸 전화하고 그런다. 저희는 절대 전화 안 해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댓글에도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요즘에 보면은 이런 텔레그램 방, 정보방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정보방을 조작해서 사기를 치는 그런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선별을 하셔야 되는데, 자, 우리 정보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드래그가 됩니다. 드래그가 되고 있고, 그리고 또 나중에 글자를 수정하면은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돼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레인보우 로보틱즈로 고쳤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보고 잘 선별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절대 이런 거 조작하지 않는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정보방에서는 단순히 종목 추천만 나가는 게 아니라요. 관련 뉴스라던가 시장 소식들, 관련된 자료 꼼꼼하게 올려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료들, 공부할 수 있는 소식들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정보방만 잘 활용하셔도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이 수익 내는 투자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많이들 들어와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